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궁금한 게 일반적으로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맞아요. 얼마든지 있죠. 사실 가스라이팅은 내가 의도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해야지라고 해서 이제, 어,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당하는 사람도 이게 가스라이팅인가를 이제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음.
그 이유가 이제 가스라이팅이 발생이 되는 관계는 특히나 가까운 관계, 연인이라던가 친구라던가 이제 가족, 뭐 형제들 또는 직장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자주 보는 사람과 이제 빈번하게 대화 속에서 발생이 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제 발생되는 경우가 이제 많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운 사람, 내가 영향력을 미치고 싶은 사람들이 나의 의견과 조금 반대되는 어떤 논점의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그 사람이 이제 반대에 있으면 뭔가 반박하고 싶고 무시하고 싶고 더 내 얘기를 하고 싶고 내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심리가 사실은 있잖아요.
예.
이제 그들에게 이제 그런 반응을 하는 건 사실은 이제 되게 자동적인 반응이에요. 근데 이제 개인이 조금 더 이 상황을 좀 통제하고 싶고 이 개인 그 상대에 대한 어떤 소유욕이나 영향력을 조금 더 많이 가질 경우에는 센 워-, 워딩 같은 것들을 많이 표현하고, 어, 상대가 아, 이랬을 때 이렇게 하니까 얘가 내 말을 듣네 라는 걸 이제 알게 되면 의도적이지 않게 그게 습관적으로 일상에서 그 관계에서 하나의 패턴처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위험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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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우리가 그렇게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가스라이팅 언어나 말, 그런 게 어떤 게 있죠?
음. 엄청 많죠. 예를 들어서 가스라이팅이 많이 이제 발생되는 상황이 너가 이전에 그랬잖아.
예.
뭐 이러한 걸로 이제 상대가 나한테 좀 따지거나 얘기를 했을 때 내가 언제 그랬어.
예.
그러니까 정말 그랬는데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네. 네.
너가 확실한 거 맞아? 너 잘못 기억하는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이거는 가스라이팅 중에서 반박에 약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 예.
네. 그다음에, 어, 저희가 연인 사이라고 해서 우리 좀 얘기 좀 해. 그래서 급한 얘기야. 좀 얘기 좀 해. 나 왜 이렇게는 안 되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선 점심부터 얘-, 먹고 얘기할까?
음.
<laughs> 이러면서 대화를 갑자기 이제 차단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어, 그 얘기를 하는 거를 이제 회피하려다 보니까 이제 차단.
음.
그게 정말 별게 아닌 것처럼 만들어 버리는 거죠, 상대에게는.
음.
그리고 이제 뭐 비슷한 건데 상대가 뭔가 되게 속상하고 이렇게 신경이 예민해져 있고 그래서 이제 뭔가 좀 얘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 왜 이렇게 예민해? 어, 딴 여자애들은 안 그래.
음.
뭐 딴 남자애들은 안 그래. 뭐, 야, 다른 직원들은 안 그런데 너는 왜 그렇게 깐깐하게 그래? 너가 되게 유별나다. 그거 별것도 아닌 건데.
음.
그래서 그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있어요. 이건 연인 사이에서 특히 많을 것 같은데 너는 빨간 립스틱이 안 어울려.
아,
너는 긴 머리가 안 어울려. 너는 무조건 어, 머리 잘라. 뭐 이렇게. 그래서 한때 그 가스라이팅이 이제 저희가 되게 이슈가 됐었을 때 실제 사례 중에서 한여름에 뭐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데 무조건 긴 팔과 긴 치마를 입게 했다라는 어떤 피해자가 그런 거를 이제 증언을 해서 그게 이제 한창 아, 그때부터 가스라이팅이 아, 되게 심각하구나.
아, 예. 네. 네.
그런데 동시에 어, 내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는데 나도 그런가?
예.
약간 이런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특히 외모나 이런 거 물론 취향의 반영일 수도 있지만 그걸 되게 단호하고 절대 너는 그거 안 돼. 그냥 누가 그런 거 사라 그랬어.
음.
뭐 이런 식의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가정에서 이제 집에서 이제 가족끼리는 만약 폭력을 한다면 그 폭력을 약간 정당화하는 거죠.
네.
너가 진작에 잘했으면 내가 널 때렸겠어?
음.
뭐 너가 오죽 그렇게 하니까 엄마 아빠가 이렇지.
음.
뭐 남녀관계도 마찬가지죠.
음.
자기가 만약에 뭐 바람을 펴놓고 야, 너가 진작에 잘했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했겠냐?
음.
뭐 약간 이러한 책임을 전가하는 그러한 말들도 사실 가스라이팅의 언어들이죠.
음. 음. 음.
근데 지금 제가 드리는 말들이 되게 아주 생소하다고 느껴지시진 않지 않나요?
근데 그렇진 않은데 많이 들어본 말인 것 같고 또 저도 간혹가다 한두 번 한 적이 있는 말 같기도 하고.
네네. 네네. 그래서 누구나 사실 이런 말들은 이제 감정이 격해지거나 하면 이제 할 수는 있는데, 이제 저희가 계속 얘기하는 건, 아, 이것들이 습관이 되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만약에 해서 상대를 뭔가 주눅들게 만드는 정도로 이게 반복된다고 하면 그때는 조금 위험한 거겠죠.
음, 음,
네.
음. 사실 아까 전에 예시들 중에서 그 한 여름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여름에 긴팔과 긴 치마, 좀 그 얘기를 듣고 왜 저렇게 그 사람 말에 휘둘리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음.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이렇게 가스라이터의 말에 잘 뭔가 휩쓸리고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우선 가스라이터는 참 흥미로운 게 상대를 파괴하거나 못 살게 굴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음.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의 정리, 정의가 심리적으로 이 사람을 내 말을 참 잘 듣게 조정하는 거에 이제 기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정서적으로 뭔가를 나쁘게 하는 게 아니라 또 잘해줄 때는 또 되게 잘 해준단 말이에요.
예. 음.
이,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니까 그런 거야 라는 이제 생각을 쉽게 하기가 쉽죠. 야, 나를 좋아하니까, 나에 대한 관심이 있으니까.
음.
그리고 가스라이터가 <laughs> 그걸 계속 주입해요.
음.
내, 내가 너 정말 사랑하니까 그러는 거야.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사랑하면 이 정도도 못 해줘?
음.
약간 이런 식의 것들이 반복이 되니까 한편으로는 내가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뭐 가스라이터를 좀 쉽게 당하는 사람들이 이제 조금 크고요.
음. 예.
그다음에 그게 좀 관심과 애정이라고 이제 처음에 생각을 이제 하는 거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가스라이팅에 쉽게 걸려드는 사람이 보이는 반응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자꾸 너가 문제 있어, 너가 이상해 라는 이제 말을 들으니까 내가 일을 제대로 하고 정확히 했어도 내가 진짜 잘못했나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우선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나에 대한 확신이 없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뭔가 의사결정을 할 때 쉽게 결정을 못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는 립스틱 이 빨간색 안 어울려 그러면 나는 되게 좋아하고 그동안 다른 사람들이 괜찮다고 했는데? 라는데 립스틱 하나 살 때도 어, 뭔가 허락받고 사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눈치를 이제 보게 되고.
음. 아, 그 사람에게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랑 가장 우선 가까이 있는 사람이 계속해서 야, 넌 이상해.
예.
넌 뭔가 맑게 못 알아들어. 너 왜 그것뿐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면 사실 그리고 관계의 영향은 일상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일상 전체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고 무기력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많지 않게 되고 뭔가 계속 누군가한테 확인을 받아야 되고 검열을 받아야 된다는 그 느낌 때문에 뭐 자존감뿐만 아니라 자신감, 그래서 이제 무기력해지니까 삶에 대한 일상의 의욕이 이제 많이 떨어지게 될 거고요.
음.
재밌는 또 특징 하나가 보통은 이제 남자친구든 가족이든 어떤 문제가 있어서 친구들을 만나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막 이제 한번 뭐 뒷담처럼 막 얘기를 하면 그래도 좀 속 시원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주변에서 내가 얘기를 했을 때, 야, 너, 너 남자친구 이상한데? 너 여자친구 좀 이상한데?
음.
뭐 너네 직장 상황 항상 이상해 라는 말을 하기는 해요. 그런데 내가 이미 이 사람들이 더 맞다고 생각하고 이 사람들의 이제 약간 조정을 당하는 그런 상태에서는 내 지인들이 이 사람을 흉보거나 하는 게 불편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사실 나 좋아해서 그런 거야. 나에 대한 애정 때문에 그런 거야. 나 잘 되라고 하는 거지.
음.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을 변호하는 역할을 또 하게 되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점점 이제 주변에 자신의 어떤 고민이나 이제 초기에는 좀 얘기를 하지만 이제 점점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그럼 만약에 내가 지금 이러한 증상 중에 몇 가지를 가지고 있다면 나는 어쩌면 지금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어, 그럴 수 있죠.
음,
특히 뭐 만난 기간이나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삼 개월, 육 개월 뭐 그 이상이 조금 됐을 때는 어, 좀 진지하게 그 관계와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 그리고 이게 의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빨리 알아차리는 게 우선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다면 이렇게 나의 상황을 알았어요. 내가 그런 가스라이팅에서 당하고 있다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나는 게 좋을까요?
우선 이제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아까 자기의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내가 이상한가? 그거를 우리 관계 뭔가 이상한가?
아,
그래서 나를 이제 우리로 그 단어 주어만 바꿔서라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필요해요.
네. 음,
자꾸 내 안에서 나 혼자 문제를 찾으려고 하면 절대 이제 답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들한테 한번 논리적으로 잘 따져 물어야겠어. 이렇게 당한 것들을 내가 기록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봐야겠어 라고 이제 뭐 다짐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면 가스라이터들은 이제 두 가지 반응일 거예요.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뭐?
아, 그럼 논리적으로 그렇게 대응하는 게 맞지 않는 방법이다.
뭐. 네, 절대 안 돼요.
예.
그래서 이들을 뭔가 설득하려고 하거나 논리적으로 뭔가 제시하려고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런 대화가 오고 갈 때는 당신이 이런 식의 어떤 대화를 한다고 하면 지금은 우리 대화하기 힘들어요.
음,
뭐 이렇게 조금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흔하게 느끼는 그 감정들을 되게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내 감정이 별거 아닌 것처럼 야, 너 예민하게 왜 그래?
음,
뭐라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는 내가 예민해 보이지 않는구나. 근데 나는 내가 지금 좀 예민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맞다고 생각해.
음,
나 스스로는 내 감정을 알아주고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음,
근데 넌 틀렸어 라고 또 하면 또다시 이제 같은 맥락이니까 어, 그래, 넌 그렇게 생각해?
음,
어, 나는 이렇게, 나는 이 감-, 감정이 나한테는 지금 맞다고 생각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뭐 아까 빨간 립스틱 예를 이제 드렸는데, 네, 립스틱 안 어울리는데 그거 왜 샀냐? 그런 거 사지 말라고 했잖아. 넌 그런 거 진짜 안 어울려.
음,
아, 그래? 그럼 나는 이번 한 번만 바르고 이거 다 바르면 다른 색 살게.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조금 말씀하시고 이제 멀어지시는 게 사실은 중요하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많은 컨텐츠나 전문가들은 사실 이제 가스라이팅은 손절만 답이다 라고 얘기해요. 어느 정도 정말 그게 심각하다면 그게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전제로 드리는 말씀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실 알게 모르게 누구나 저 또한 할 수 있고 여러분도 쉽게 또 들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이런 좀 대처법들, 그다음에 내가 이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어떠한 말로 조금 대처할 수 있을지를 준비해 놓는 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음,
네.
음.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을 들어보니까 관계를 파괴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대처하는 방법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좋은 꿀팁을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내가 이런 말을 주로 사용하는 가스라이터였다. 그런 사람이라면 말을 좀 어떻게 순화하거나 바꿔야 될까요?
뭐 제가 든 예시를 통해서 약간 찔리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우선 이제 직장이라던가 그다음에 가족이라던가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이렇게 고쳐줘야 되고 피드백을 줘야 되는 상황들이 많기는 해요.
예. 음,
이제 그때 비난하고 그다음에 지적하는 그런 피드백을 조금 많이 하다 보면 이런 가스라이팅이 더 빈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대적인 피드백에서 좀 지지적이고 발전적인 피드백을 이제 주셔야 돼요. 그 사람이 잘하는 거를 좀 발견을 해서 아, 너는 이거 참 잘하더라. 그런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서의 뭐 직장이나 이런 대화는 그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떤 연인이라던가 이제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는 내가 얘기를 막 하고 싶고 지적을 하고 싶고 뭔가 시키고 싶고 너는 이래라고 단정을 이제 지을 때 반드시 허락을 받고 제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많은 가스라이터들은, 그리고 우리는 이제 실수를 하는 이유가 다 그 사람을 위한 거야. 다 너를 위한 거야.
음.
사랑하니까, 이게 전제잖아요. 근데 그 전제가 아무리 있다고 해도 상대가 그거를 잘못 받아들이거나 상대한테 상처를 준다면 좋은 어떤 충고나 제안이 될 수 없으니까, 그럴 때는 내가 내 생각을 좀 말해도 될까? 내가 다른 의견을 한번 줘도 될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상대가 음, 그래, 뭐 말해봐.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말을 하는 거고, 아니 뭐 나중에 뭐 이번 건 내가 할게 뭐 하면 그땐 좀 걷어들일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반드시 내가 충고든 제안이든 뭔가를 할 때는 허락을 받고 하는 연습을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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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가 좀 빈번하게 사용하는 이 위험한 그 단어들을 조금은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여기서도 또 중요한 포인트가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존중.
어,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확인하고, 그다음에 연습하고, 그다음에 존중하고 하는 것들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내가 평상시에 어떠한 단어나 어떠한 말로 좀 상대한테 상처들을 줬는지, 이러한 것도 조금 터놓고 한번 점검을 같이 해보는 것도 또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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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오늘 윤서진 코치님을 모시고 우리 주변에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말과 대처법, 그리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떻게 좀 대화를 순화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